보통 이명 치료를 크게 두 가지로 보자면, 첫 번째, 이미 망가진 유모세포에서 발생되는 이명을 뇌가 예민하게 느껴서 그걸 계속 신경을 쓸수록 이명은 더 예민하게 느끼거든요. 그 pathway를 좀 차단해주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게 이제 뭐 TMS 치료라든지 다른 주사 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뇌가 예민하게 느끼는 네트워크를 차단해주는 노력. 요 치료는 일주일에 최소 한두 회씩 좀 오래 하셔야 돼요. 한 3, 4개월에서 뭐 6개월까지도 치료를 하는데, 그러면 보통 평균 2달에서 3달 뒤부터는 보통 50% 이상의 이명 환자분들은 이명이 좋아지는 통계를 보이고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외유모세포가 망가지는 다른 원인도 찾아야 돼요. 단순히 이비인후과적인 뭐 소음성 난청이나 노인성 난청에서만 원인을 찾을 것이 아니고 몸속엔 다른 어떤 원인들이 있는지, 내분비적으로 또는 자율신경계적으로 대사에 문제가 있거나 몸에 중금속이 많이 쌓여 있고, 가령 우리가 먹는 음식도 있는데 인스턴트 식품이나 이런 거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당화색소들이나 이런 것들이 몸속에 축적이 되면서, 또는 미세먼지 환경이잖아요. 미세먼지 같은 것들이 호흡기로 들어오면서 그런 미세먼지들이 혈관이나 조직에 쌓이면서 그것들이 몸에 조직들을 많이 파괴하고 혈관 문제도 일으키고 혈관이 막히기도 하고 이러면서 몸 안에 있는 감각신경들도 마찬가지로 그것 때문에 많이 점점 점점 쇠퇴해지고 망가지면서 외유모세포도 일종의 감각신경의 일종이기 때문에 그것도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뭔가 계속 내부적으로 망가지는 원인도 같이 교정을 해줘야 이명이 좋아질 수 있다. 이게 요즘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명 치료의 패러다임인 것 같아요.